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서와 아이폰은 처음이지라고 해서 아이폰을 사용하는 다양한 팁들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당시 영상에서 제가 다음에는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팁들을 소개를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바로 그 시간인 어서와 애플워치는 처음이지라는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유용한 팁 열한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애플워치를 사용하실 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딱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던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부터 한 가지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정보 그리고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현재 이퓨 채널에서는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나이키 에디션 등 다양한 선물을 드리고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으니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우리가 아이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을 때 이렇게 오디오 앱이 실행되는 게 아니고 페이스가 그대로 유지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이렇게 오디오 앱이 바로 실행이 되면 애플워치에서 음악을 바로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 그렇지만 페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정에 가셔서 일반에 가시면 화면 깨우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디오 앱 자동 실행을 꺼주세요. 그러면 음악을 들을 때도 이렇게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의 페이스나 아니면 일반 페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활동을 하거나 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활동링이 채워지게 되는데요. 이 목표를 변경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목표 활동에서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주간 요약을 볼 수가 있고요. 움직이기 목표 변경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움직이기 목표, 저는 오백칠십 칼로리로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본인이 처음으로 애플워치를 설정할 때 설정한 움직이기 목표가 아니고 다른 목표로 변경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이런 움직이기 목표를 변경하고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그에 따라서 움직이기 목표가 변경이 됩니다. 세 번째는 아주 간단한 팁인데요. 애플워치는 정말 다양한 페이스들을 제공을 하는데요. 이렇게 페이스에서 swipe를 해주시면 본인이 설정한 다양한 페이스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르메스 에디션을 착용하신 분들은 이렇게 에르메스 에디션의 페이스도 변경을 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고, 다른 페이스들도 이렇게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러한 워치 페이스들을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사용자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페이스를 이렇게 길게 눌러주시면 아래쪽에 사용자화라는 메뉴가 뜨는데요. 사용자화가 뜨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wipe를 해가면서 각 부분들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시계의 표현을 지금 바꿀 수 있죠. swipe를 한 다음에 전체 화면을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러한 complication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어떤 기능을 사용을 할지를 본인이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터치를 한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기능들을 넣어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페이스 자체 디자인을 조금씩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 페이스에 이렇게 모노그램, 제 이니셜 등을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워치 페이스의 디자인과 complication은 애플워치 앱을 통해서 좀 더 쉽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각 페이스를 선택을 하게 되시면 숫자, 문자판 등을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각 페이스에서 제공하는 complication을 어떤 기능을 사용할지를 여기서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제가 앞서 제 이니셜을 넣은 걸 보여드렸죠. 이 이니셜을 넣는 방법은 애플워치 앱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리시면 시계라는 메뉴가 있고요. 이 시계에서 쭉 내리게 되면 모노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모노그램을 선택을 해주시면 본인이 시계에 넣고 싶은 이니셜 등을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다 모노그램에 문자 등을 넣으시고 complication을 모노그램으로 선택을 하시면 그 모노그램이 표시가 됩니다. 네, 여섯 번째 팁은 애플워치를 사용하면서 스크린샷을 촬영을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스크린샷을 촬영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디지털 크라운과 이 사이드에 있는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그런데 안 찍히죠. 안 찍힐 때는 내 설정으로 이동을 하신 후에 일반으로 가시면 스크린샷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스크린샷을 활성화를 시켜주셔야 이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스크린샷이 됐고요. 이렇게 스크린샷이 촬영이 되면 이 이미지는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 아이폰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애플워치 제어센터에서도 정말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현재 통신 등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손전등 기능을 통해서 좀 더 밝게 해서 손전등을 색상 등을 변경을 하면서 손전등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이폰이 어디 있는지 궁금하실 때 아이폰을 찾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 버튼을 누르면 네, 아이폰에 이렇게 핑을 해서 아이폰이 어디 있는지 소리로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 등을 할 때 방해를 받기 싫으신 분들은 방해 금지 모드를 사용을 해서 한 시간 동안 오늘 저녁까지 또는 이 장소를 떠날 때까지를 설정을 해서 방해 금지 모드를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극장에 갔을 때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깨워서 그 불빛이 영화를 보는 다른 분에게 방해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이렇게 극장 모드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극장 모드를 선택을 했죠. 이렇게 들어 올릴 때도 켜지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여덟 번째 팁은 본인이 주로 사용하는 앱들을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만약에 앱이 여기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그걸 좀 더 가까운 위치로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누른 후에 이렇게 이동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X자 표시가 되어 있는 앱들은 삭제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사용하지 않는 앱이다, 눌러서 이렇게 삭제를 해 주실 수도 있고 원하는 쪽에 이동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 팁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방금 전에 했던 화면으로 바로 돌아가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디지털 크라운을 두 번 이렇게 눌러주면 방금 전에 사용했던 앱들로 전환이 됩니다. 한 번 누르면 홈 화면으로 돌아가지만 두 번 누르면 방금 전에 본인이 사용했던 앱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리고 운동 정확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바로 설정에 가셔서 운동에 가시면 운동 시작 알림과 운동 종료 알림이라는 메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기능은 저희가 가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운동 시작을 누르지 않고 운동을 할 때가 있을 수 있죠. 그럴 때 바로 애플워치가 자동으로 너 지금 운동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봐줘서 거기서 운동 시작을 누르면 기존에 운동을 했던 데이터까지 운동으로 측정을 해주는 거고요. 두 번째 운동 종료 알림은 운동이 다 끝났는데 계속적으로 운동을 실행해 놓을 수 있어요. 그럴 때 너 지금 운동 끝난 거 아니니? 라고 물어봐서 운동 종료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 아주 유용하기 때문에 꼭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세요. 운동을 할 때 지속적으로 알림이 오거나 하면 방해를 받을 수가 있죠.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는데 방해받지 않고 운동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설정에서 방해 금지 모드에 들어가시면 운동 방해 금지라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켜주시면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자동으로 방해 금지 모드가 설정이 되고요. 운동이 종료가 되면 이 방해 금지 모드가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애플워치를 실행할 때도 다양한 애니메이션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애니메이션들 없이 좀 더 빠릿빠릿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설정에 들어가셔서 손쉬운 사용을 선택을 하시면 다양한 메뉴들을 볼 수가 있는데, 거기서 동작 줄이기라는 걸 선택을 하시면 좀 더 네, 뭔가 좀 달라졌죠? 자, 제가 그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동작 줄이기를 끄면 자, 이런 식으로 뜨는 애니메이션 없이 좀 더 빠릿빠릿하게 원하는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양한 애플 디바이스 중에서 저는 애플워치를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중에서도 잘 사용하고 있지만 특히 운동을 하면서 애플워치를 사용하고 이 애플워치 때문에 운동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아직 애플워치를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를 통해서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애플워치를 사용하고 계시거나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로 이번에 애플워치를 입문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